지금 어, 모카포트에 모카포트에 커피를 추출하고 있습니다. 어, 커피는 심장질환과 어, 간에 좋다고 합니다. 어, 나한테 잘 맞는 것 같아 가지고 어, 며칠 전부터 어, 조금 귀찮아도 이 모카포트에다가 제가 커피를 내려 먹고 있습니다. 이제 여기다가 이제 음, 달달하게 먹으려고 커피 세 스푼을 지금 집어넣은 상태고요. 요 부, 여기 보이는 부분에서 이제 커피가 추출될 겁니다. 불은 어, 중불로 중불로 해가지고 지금 끓이고 있고요. 음, 커피 향은 아 커피는 이제 누아 커피 누아 커피를 지금 어, 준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음, 많이 기다려지네요. 여기 이제 덮어놨다가 푹 소리가 나면은 저기 끓는 모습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이게 이탈리아에서 어, 이탈리아는 가정 집에 어, 이런 커피 모카가 다 있답니다. 어, 이제 끓는 소리가 나고 있네요. 이제 푹 소리가 날 겁니다. 푹 소리가 났고 김 났고 뚜껑 커피가 좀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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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어이구 꺼야 되는데. 아이고, 잘 됐네. 아주 잘 됐어. 아이고, 이런 실수를 했네요. 아이고, 음, 우와, 엄청 잘 나왔습니다. 엄청 잘 나왔어. 아이고, 엄청 잘 나왔어. 그럼 요거를 열고, 어이구, 커피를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. 음, 커피를 한번 따라 볼게요. 아이고, 내가 좋아하는 커피가 나왔구나. 아이고, 우리 커피가 아주 맛있게 나오네. 아주. 이 설탕은 세 스푼을 넣은 거예요. 예. 아, 이야, 커피 맛 좋다. 음.